옛날에 엉뚱한 보따리 아저씨가 있었어요. 엉뚱한 아저씨는 항상 엉뚱한 이야기를 보따리에 들고 다녔죠.
이야기 천 원! 재밌는 이야기 한 개에 천 원!
아저씨는 항상 엉뚱하고 이상했어요.
아저씨, 이야기 한 개만 주세요.
그래. 아, 이게 좋겠구나.
우와. <laughs> 재밌다. 감사합니다, 아저씨.
그렇지? 재밌지? 아, 그럼 난 간다.
아, 아저씨! 아저씨, 돈 안 받으셨어요?
돈 안 받아.
아, 참. 아저씨는 천 원이라고 써놓고 왜 돈을 안 받는 거야? 돈 굳었네.
그러던 어느 날 아저씨가 사라졌어요. 그래서 아이가 아저씨가 자주 계시는 고물상으로 가봤어요.
아저씨! 아저씨!
아이가 아저씨를 찾으며 고물상을 이리저리 찾아보아도 아저씨는 보이지 않았어요.
아저씨 안 계시나 보네.
아이는 실망하며 다시 돌아갔어요.
그냥 가야겠다.
그렇게 다음날 아이는 학교를 갔죠.
어? 보따리 아저씨 아니야?
헐, 진짜?
진짜네?
와, 대박.
헐, 진짜. 완전 진짜야? 진짜야?
진짜 대박.
완전 진짜야?
와, 에스엔에스에 올려야 되겠다.
오, 완전 보따리 아저씨. 헐, 진짜? 왜 저러셔?
야, 내가 들었는데 아저씨 부모님이 아저씨는 돈도 안 벌어오고 일도 안 해서 내쫓았대.
아이고, 불쌍하시다. 그러니까 돈 좀 받으시지. 가자.
그래? 어? 보따리 아저씨? 아저씨. 그래, 그거야! 우리 기부합시다. 아저씨가 다시 집으로 돌아오고 이야기를 들려줄 수 있는 아저씨가 되도록 돕시다. 아무도 안 도와주네.
아, 너 여기서 뭐해?
아, 나 지금 아, 아니야, 아무것도. 그래? 음. 아, 나 그 보따리 아저씨한테 도우려고 기부할 건데 같이 할래? 어, 그래? 나도 사실 지금 기부금 모으는 중인데. 그럼 잘 됐네. 같이 하자.
아이들은 아저씨를 돕고 상과 상금을 받아 보육원 아이들과 노숙자분께 전부 기부했답니다. 끝!